응? 유시. 입에 뭐가 붙어있는데? 어? 숨기는 거야? 아, 여러분, 오늘도 비가 와서 그냥 집에서 또 실내, 실내 자전거 타줬고요. 요즘 장마 기간이라서 어쩔 수 없을 것 같아요. 땀이 흠뻑 젖었어. 원래 이 색인데, 응, 이 색인데 지금 다 젖었어요. 아, 이거 팽이버섯 엄청 싸요. 네 개에 천 원. 그래서 오늘 식단은 요거 팽이버섯 사용해서 한번 볶아 먹도록 할게요. 토마토 중요하고요. 그 다음에 닭가슴살 중요하고, 그 다음에 뭐 양배추, 야채 있는 거, 그리고 아까 사온 요거, 그 다음에 계란, 그리고 실곤약은 있어서 이게 사둔 지 좀 돼가지고 유통기한이 얼마 안 남아서 한번 넣어보도록 할게요. 저도 실곤약은 처음이고, 여기에서 다 빼도 꼭 필요한 건 닭가슴살이랑 요거 토마토가 제일 중요해요. 나머지는 있는 거 넣으시면 됩니다. 여러분, 완성했습니다. 어때요? 괜찮지 않아요? 너무 비주얼 심각한가요? 그래도 일단 한번 먹어볼게요. 오늘은 상체하는 날.
Come follow me to a secret place where only the moon can see. Beyond the shore, There is something more just waiting for you and me. I see that you're yearning for something more. I feel the waves around me shaking me to my core. I can give to you everything you need. We can live on the water. Oh, there's something right about tonight. Oh, I come alive inside your eyes.
근육 생겼어요.
어디? 어깨 힘 좀 줘야지.
우와, 생겼죠?
잘 주네.
생겼죠?
어. 근데 원래 있는 근육을 힘을 주게 된다고 하는 게 더 대표적으로 생각합니다.
아, 진짜요?
이게 힘 잘 준다.
저 아니 원래 저 이런 거 없었거든요?
음.
Come follow me to a secret place where only the moon can see. Beyond the shores, there is something more just waiting for you and me. I see that you're yearning for something more. I feel the waves around me shaking me to my core. I can give to you everything you need. We can live on the water. Oh, there's something right about tonight. Oh, I come alive inside your eyes.
어, 여러분, 저는 지금 유산소 끝났고요. 오늘은 땀이 많이 안 났어요. 왜냐면 유산소를 많이 못 해가지고 잘 보이지도 않네요. 하얀 옷이라서. 어쨌든 오늘도 유산소. 오늘은 아버지 생신이라서 오늘은 운동 일찍 하고 이제 가족들이랑 저녁 먹으러 가도록 하겠습니다. 알아서 놀아달라고 그 소세지 갖고 온 거예요. 일로. 소세지 어딨어? 요시 소세지 갖고 와야지. 소세지. 소세지 갖고 와. 빨리. 소세지 갖고 와. 옳지. 어! 삑삑이 다 죽었네. 소세지에 삑삑이 들어있었는데. 응? 삑삑이 다 죽었네. 아이고. 요시는 지금 여기 얼굴이랑 여기 몸 몇 군데에 곰팡이가 났어요. 음. 그래서 지금 약 먹고 병원 다니면서 치료하고 있습니다. <laughs> 아이고, 아이고, 아이고. 저는 요시랑 이렇게 누워있는 시간이 제일 좋아요. <laughs> 아우, 이빨 언제 닦았어요? 아, 여러분, 저희 큰엄마가 단호박을 보내주셨는데 진짜 귀여워요. 완전 한 손에 들어오는 사이즈. 어? 음, 완전 귀여워요. <gasps> 와, 이게 엄청 맛있어, 엄마 이거? 응. 입속에서 살살 녹는다는데? 이게 섬, 섬에서 온 거예요.
옹진.
옹진섬? 근데 이게 너무 귀엽고 예뻐요. <gasps> 제가 이제 다이어트를 좀 더 빡세게 해야 되는데 오늘부터 이거 단호박 <gasps> 삶아 먹으면 될 것 같아요. 오, 정확히 레시피를 다시 해서 찍도록 하겠습니다. 오! 성공! <laughs> 여러분, 이거 프로틴 쉐이크랑 고구마 단호박 넣어서 와플 만들어 봤는데 완성이 되긴 했는데 색깔이 탄 거 절대 아니고요. 잘 익은 거예요. 근데 이게 프로틴 쉐이크가 좀 흑색이다 보니 많이 색이 좀 깜깜해졌네요. 지옥에서 온 와플 느낌이 나지만 어쨌든 한번 먹어보고, 그래도 이게 약간 나름 빵처럼 되기는 했어요. 이렇게 보이시죠? 빵처럼 처음에는 제대로 되지도 않았었거든요. 빵처럼 이렇게 해봤어요. 루시야, 손 어디 있어? 손 어디 있어요? 손 어디 있어요? 손이 숨어 있어.